코로나19 확산으로 지난해 지역의 축제 94%가 취소되거나 연기됐습니다. 군산시간여행축제도 예외는 아니었는데요. 2년 만에 다시 열리는 축제를 앞두고 군산시가 박양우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등 축제 분야 전문가들이 참석한 가운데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보도에 모형숙 기자입니다.
넉 달 앞으로 다가온 군산시간여행축제. 지난 2013년부터 7년 동안 해마다 3일 동안 치러진 행사는 지난해 팬데믹 상황에서 축제가 취소됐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축제 관광이 어느 때보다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군산의 정체성과 대표 축제라는 의미마저 퇴색되고 있는 처지. 2년 만에 열리는 시간여행축제를 앞두고 활성화 방안을 찾자는 토론회에서는 오프라인과 온라인 모두 활용해 진행하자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이제 기존의 패턴대로의 축제가, 이 시간여행 축제가 사실은 좀 한계에 다다랐지 않았냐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여행 축제를 새로운 어떻게 보면은 grade up하고 또 시민들이 참여를 하고 또 특히 여기에 우리 젊은 친구들이 참여를 해서 어떻게 보면은 한꺼번에 사실은 바꾼다는 건 힘들지만 그래도 우리 시간여행 축제가 좀 바뀌어가고 있으면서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할 수 있는 게 무언가 하는 것을.
전 국민의 백신 접종이 기대되는 상황에서 짧은 기간 대규모의 밀집도를 높이는 축제보다는 기간을 늘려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기회의 폭을 넓히자는 겁니다.
젊은 사람들 중에서 여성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많이 개발하면은 이것이야말로 축제가 재밌는 축제가 되지 않겠느냐라고.
축제 기간이 길어질 경우 프로그램이 다양해지고 자연스럽게 주민 주도로 축제를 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장소의 집중도를 높이기보다는 지역경제 활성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주변 관광지와 원도심으로 확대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전시형 행사보다는 군산상고의 역전의 명수처럼 군산만이 가진 경쟁력을 축제와 연계하는 새로운 콘텐츠 개발도 시급해졌습니다.
군산 가면은 정말로 좋은 것들이 많아 하는 것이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충성도 이게 로열티 거기 가보고 싶어. 나 또 갈 거야. 다른 사람한테도 꼭 가라고 얘기할 거야 하는 그런 것들을 합해서 우리가 브랜드 파워라고 그러는데.
군산시는 이번 토론회에서 나온 의견들을 모아 축제 방향을 결정하고 주민주도형 축제에 힘을 쏟을 계획입니다. 군산의 대표 축제인 시간여행 축제. 팬데믹 시대 군산시가 기존의 틀을 깨고 과감한 시도를 준비하는 가운데 축제에 어떤 내용이 담길지 주목됩니다. KCM 뉴스 모영숙입니다.